안녕하세요. 미세스 워크리아나의 스물여덟 번째 이야기, 풍성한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벚꽃이 사월, 삼월 말쯤에서 사월 초에 벚꽃이 만개한다고 했는데 또 날씨가 또 이렇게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그래서 춥고 하니까 꽃들이 아직, 어, 나와주질 않고 있네요. 다음 주면은 날씨가 따뜻해진다고 하니까 많이들, 어, 벚꽃 보러 나오실 것 같습니다. 어, 그 전에 저희 억불난 농원에 이렇게 개나리꽃처럼 만발한, 어, 죽도석꽃 엄청 오래된 아이들, 어, 요거 보시면서, 어, 힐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공지사항이 있는데요. 어, 지-, 이제 예전에는 더보기란에 저희가 가격을 써드렸잖아요. 지금은 이제 영상 같이 띄우면서 그 옆에, 어, 좀 더 보시기 편하시라고, 어, 가격을 이렇게 써드리겠습니다. 그거 보시고 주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농장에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네이버나 뭐 길찾기에, 어, 양주 매장, 저희 도매시장 매장으로 가시는 분이 종종 계십니다. 어, 여기는 일산 동구 식사로 백이십일, 농장은 이곳이니까요. 이렇게 주소 치셔서 이곳으로 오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개나리처럼 만개한 죽도석꽃 보시면서, 음, 오늘도 풍성하게 준비한 저희들 꽃들 하나씩 소개시켜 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아이는, 어, 교배종인데요. 이거는 제가 전시회 때 갔는데, 어, 너무 꽃이 크고 색감이, 어, 피치 색감, 복숭아빛하고 핑크색이 이렇게 어우러져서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그 교배종인데도 예쁜 아이들이 많아요. 그리고 일본에 가면은 얘네들은 이제 교배종 중에서도 특별히 화형이나 색감이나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어, 선별해가지고 전시회도 내보내고 또 이제 판매도 하고, 어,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 아이는 너무 이뻐서, 음, 교배종을 몇 가지를 거기 또 선택한 아이 중에 또 골라서 이렇게 가, 이렇게 수입을 해가지고 왔는데요. 어, 정말 꽃 보시면 정말로 놀라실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는, 어, 레오나르로, 레오나르도 어, 레오나르도 지네스 오리지널이고요. 어, 이름이 쇼걸이에요. 쇼걸. 그래가지고 보면은 벌브가 세 개하고 신화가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이, 이뻐서 쇼걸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은 것 같아요. 이름에 딱 걸맞는 것 같아요. 화형이 정말 크고 색감에 저기 놀랬던, 어, 핑크색도 아니고 복숭아색도 아니고, 어, 하여튼 묘한 색감의 아주 이쁜, 어, 화형을 가진, 어, 쇼걸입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 이렇게 새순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벌브는 새 벌브와, 어, 신화 하나 나오고 있는 쇼걸이고요. 두 번째, 두 번째는 잠깐만요. 두 번째는 카틀레아 판도라 브레시라는, 어, 아이고, 아이고 얘는 에이오에스 에이치씨씨 상을 받은, 어, 카틀레아입니다. 이 아이도, 어, 트리네티하고 인터메디아하고, 어, 인터메디아 중에서 아키니아하고 실생한 아이인데요. 별로 이렇게 찾아보기 힘든, 어, 요것도 교배종인데요. 어, 요것도 정말 특별한 아이, 어, 특별한 아이. 이렇게 보시면은 꽃을 봤을 때 잎도 좀 붉고, 어, 일본 분들은 이게 하늘로 말처럼 뛰어다닌다 이런 느낌을 가진 카틀레아라고 설명하셨습니다. 보시면 진한 색감의 페탈 아, 아키니라고 그러는데 워크리아나서, 어, 거기에 플라메아처럼 진하게, 어, 되어 있는, 또 아키니 하면 기후가 생각나기는 한데요. 그거보다 더 진한, 어, 또 플라메아를 가지고 있는 판도라 브레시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 삼 번은, 어, 슈로데레입니다. 여러분이 아주 많이 좋아하시는 슈로, 슈로데레인데요. 어, 요 아이는 정글 플랜트 select한 거하고, 어, 플라메아 알바, 어, 허클레스 예전에 보여드렸던 커다란 아이, 어, 화영이랑 뭐 이렇게 커다란 아이 알바 허클레스 제가 보여드렸었잖아요. 그 아이와의 실생묘, 어, 슈로데레입니다. 요거 사 번. 어, 요, 요 아이도 저 립이 좀 다른 아이하고 좀 특, 특, 다르게, 어, 립하고 또 색상이 예뻤던, 어, 슈로데레. 또 정글 플랜트만의 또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잖아요. 어, 그래서 좀 어, 그리고 다음은 사 번. 사 번은 카틀레아 트리아네 알바 골드입니다. 아, 골드는 이, 이 아이들이 또 지난번에, 어, 퍼시발리아나 알바 칼리만, 어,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엄청, 엄청 많이 다송이를 피우면 엄청 예쁘고 또 안에 들어있는 립 안에 들어있는 노란 빛깔이 너무 예쁜, 어, 그렇게 피는데요. 어, 이 아이도 골드, 엄청 황금색으로 골드처럼 피어 있었던 아이인데, 어, 이 아이는 트리아네 알바 골드입니다. 골드는, 음, 하나, 둘, 셋, 네 벌브하고 또 뿌리도 나오고 있고 신화도 이제 시-, 전진쪽으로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 번. 오 번은 어, 트리안의 에스쿠라 마리사라는 아이의 오리지널 개체인데요. 어, 에스쿠라는 영어로 다크라는 뜻이에요. 좀 진한 색감을 가지고 있는 저희 워크리아나에서 에스쿠라 뭐뭐뭐 이렇게 많이 이름을 붙인 개체들이 많았잖아요. 이 아이도, 어, 에스쿠라 마리사라는, 근데 보시기에는 색감은, 어, 저기 셀룰레아처럼 보이는데 진한 색감의, 아, 티포, 립이 진한 티포, 그 페탈하고 세팔은 연하고 립이 아주 진한, 어, 에스쿠라 마리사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새 벌브에 신화들 또 나오고 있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맥시마 루브라 색감, 아, 다스베이더 셀프, 요 정도 커요. 요 정도 사이즈에, 어, 이제 고산종이다 보니까 요 정도 사이즈의 꽃이 피고 있는데, 처음에는 이제 연하게 피고 있어서 어, 이게 왜 이렇게 피지? 했는데 점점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점점 진해지고 있습니다. 루브라 색감의 다스베이더 셀프. 어, 여기 셀프에서는 또 카네아라는 아이돌도, 어, 나오고 있잖아요. 이 아이는 루브라 색감, 자, 자신의 색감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요, 요거는 이렇게 보시고, 이제 지금 다섯 벌브고요. 어, 다 큰 개화주 상태이고, 이제 분촉을 해서, 분촉은 안 했네요. 이거는 그냥 그대로네요. 어, 그대로고, 이제 내년에는 아마 더 이쁘게, 어, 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칠 번. 이번에는 좀, 어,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이 명품이 좀 많아요. 제가 보기에 명품이라고 진 것이 너무 예쁘고, 일단 꽃 자체로도 정말 모든 사람들이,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또 놀라고 이뻐한 개체들이라서, 어, 볼거리가 좀 있으실 겁니다. 칠 번, 음, 보시면은 이쁘죠?
이 아이는, 어, 트리아네예요. 트리아네 스플래시 크리스티나라는 이름을 가진 개체인데요. 너무 예뻐요. 이 아이는 조그맣게 유묘로도, 어, 나, 나오기만 하면 팔리는 그런 개체인데 없어요. 거의 없고 <laughs> 이것도 취미가 분이 가지고 계시, 소장하고 계신 건데, 어, 사정 사정에서 우리 또, 우리 또 고객분들께 보여드려야 하니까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이 아이는 트리안의 스플래시 크리스티나입니다. 칠 번. 어, 자세한 거 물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메시지나 전화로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팔 번, 팔 번은 퍼시발리아나 주얼. 여러분들에게 인기가 엄청 많았죠? 그래서 이제 구하느라고 또 여기저기 막 수소문해서 구, 구했는데 이게 좋은 것들이 별로 없고, 어, 많지도 않고 거의 없습니다. 주얼은, 어, 대주로 키워야 정말 예쁜, 어, 그렇게 크지 않은 이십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 사이에, 어, 엄청 깔끔하고 또 립이 또 매력적인, 그렇게 크지 않지만 립이 정말 나팔처럼 예쁜 모양을 가지고 있는 주얼이에요. 어, 보석 같은 아이를 또 보석처럼 제가 찾아왔습니다. 어, 파시발리아나 세미알바 주얼은 새 벌브 있고요. 어, 신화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 번, 구 번은 실물로 보여드릴게요. 구 번은 어, 초코엔시스, 쿼드리칼라라고도 하고 초코엔시스라고도 하고 같은 이름을 가진 아이인데, 이 아이는, 어, 지주대를 세워서 좀 꽃이 종처럼 숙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조금 반짝 저 좀 봐주세요 하고 보고 있네요. 아나레이라는, 아, 카틀레아 초코엔시스 아나레, 아나레이로 온, 어, 향이 정말 좋죠. 쿼드리칼라는. 이렇게 보시고 계시는 것은 초코엔시스 아나레이였고요. 그 다음 십 번은 맥시마예요. 맥시마 또 셀룰레아가 루브라도 엄청 귀한데 셀룰레아도 엄청 귀한 품종이잖아요. 보통 셀룰레아들은 엄청 장신이에요. 키가 엄청 큰데 어, 이 아이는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어, 꽃대가 요 상태에서 꽃대가 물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크지 않은, 어, 셀룰레아 알렉산드라 셀프입니다. 어, 알렉산드라 셀프는 정말 귀하기도 하지만 꽃이 저렇게 트위스트고 립 안이 화이트로 이렇게 대비가 돼서 조금 진한 색감을 가진 알렉산드라 셀프 맥시마 셀룰레아입니다. 얘는 장신이 아니고 단신. <laughs> 키가 좀 작은 아이 이고요. 그 다음에 십일 번. 십일 번은 라비아타 세미알바 쿡소니에. <laughs> 쿡소니에 라비아타 그 사진을 보시면, 어, 언뜻 보면 주얼같이 생겼는데, 어, 라비아타는 페탈이랑 좀 크잖아요. 퍼시발리아나보다 화형이랑 좀 큰데 립이 엄청 진한 색감을 가지고 있고 라인에 화이트로 이렇게 프릴처럼 치마처럼 이렇게 레이스 단 것처럼 이렇게 달고 있잖아요. 깔끔한 데다가 거기다 진한 색감의 립을 가지고 있어서 엄청 깔끔한, 어, 라비아타 쿡소니에입니다. 쿡소니에. 어, 그리고 십이 번. 십이 번. 십이 번은 트리아네입니다. 트리아네 알베센스 엘렌. 어, 또 트리아네도 큰 화형을 가지고 있고, 어, 요렇게 원종들은 립이 안에가 너무 고급스럽게 펄 이렇게 벨벳 노랑처럼 벨벳 융단을 깐 것처럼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요, 요런 아이들은 정말 다송이로 키우시면 정말 멋지게 감상하실 수 있는 알바입니다. 골드도 그렇고 또 엘렌도 그렇고 너무 예쁜 알베센스 엘렌입니다. 그리고 십삼 번. 십삼 번은 퍼시발리아나 고쿠라는 아이인데요. 오리지널 개체이고요. 음, 이 아이는 이제 깨어나기 시작해서, 어, 전진 벌브가 이렇게 통통하게 올라오고 초록빛으로 이렇게 또 변하고 있는, 어, 이 아이도 되게 특별한 아이였었어요. 예전에 한번 판매했었죠. 그리고 또 하나가 또 입고가 되어서, 어, 다시 보여드립니다. 퍼시발리아나 고쿠 오리지널 개체이고요. 어, 그 다음 번호가 십사 번. 너무 인기가 많은 저 루덴마니아 중에서 이렇게 색감이 예쁘고 그냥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자그마하면서 꽃은 엄청 큰 이런 아이를 처음 본 것 같아요. 색감이 이뻐서 루브라 색감은 루덴마니아는 웬만하면 다 이쁜데, 어, 요 개체는 형광색 루브라예요. 그러니까 밝 어디를 갖다도 얼굴이 그냥 살아나듯이 너무 밝게 피고 화형 또한 너무 예쁘고 얘가 삼 일밖에 안 됐는데, 어, 세팔하고 페탈이 엄청 힘이 딱 있어서 옆으로 존재감을 너무 드러내고 있는 그런 아이예요. 그리고 립이, 어, 립의 색감이 노란색하고, 어, 안에 십일 주 모양이랑 화이트랑 세 가지가 그라데이션 돼서 이렇게 나왔는데, 그것도 다른 아이들과 다르게 아주 멋있게 이렇게 잘 조합이 되어서 정말 명품이에요. 이 아이는 딥 퍼플. 어, 이 아이는 너무너무 예뻐하는 아이. 이것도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원종들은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제부터는 빠르게 <laughs> 십육 번, 어, 빠르게 소개를 시켜 드리겠습니다. 십육 번 이 아이는 에피과의 플로리번덤인데요. 지금 꽃대가 두 대씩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두 대 있고 세 대 있고, 꽃은 자색처럼 코디게라의 색감을 띠고 있는데요. 어, 향 또한 또 은은하니 너무 좋습니다. 벌브도 그렇고 뿌리도 그렇고 엄청 튼실하고, 어, 좋죠. 저희 또 억불은 또 이렇게 벌브를 통통하고 튼실하게 키우는 또 묘한 마법이 또 있, 있, 있죠. <laughs> 그래서 애들이 이렇게 다 통통하게 잘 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육 번. 어, 십육 번은 제가 맡아보니까 항상 수박, 수박 향이 난다 그러는데, 그러니까 달지 않은 향이 빠져서 그런 것 같아요. 지금 한참 개화를 하고, 예전에는 엄청 귀한 아이인데, 어, 꽃도 한두 송이밖에 안 달렸어요. 근데 이렇게 꽃들이 많이 달려 있는 것은 또 얘네들이 또 튼튼하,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다는 것이겠죠. 어, 이 아이는, 어, 치시스 리밍헤이라는, 어, 품종입니다. 이렇게 구경하시면 시원하고 깔끔한 향이 나는, 어, 치시스 리밍헤이입니다. 어, 그리고 십칠 번. 십칠 번은 여러분 지난번에 또 무늬, 어, 나도 풍란 무늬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가격이 십만 원부터 뭐, 어, 몇십만 원대까지 이렇게 좀 고가였죠. 근데 요거는 이제 그렇게 얘네들이 자라서 그렇게 이제 멋있게 자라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또 처음부터 조그만 아이들 키워보시라고 준비해 봤습니다. 그리고 십팔 번 다음은 벌보필름과인데요. 요 아이는 라시오칠럼, 어, 찾아보시면 아실 텐데요. 꽃이 통닭같이 생겼잖아요. 근데 이건 알바 노란색이라서 더 통닭 같아요. 모양이. 그래서 어, 통닭이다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참 귀하게 또 키-, 한 번씩 재미로 키워볼 수 있는 벌보필름과의 라시오칠럼. 거의 요거는 이제 서비스 차원에서 거의 저렴이로, 그렇다고 꽃이 흔해서 저렴이가 아니라 한 번, 한 번씩 이벤트가 있어야 되겠죠. 또 그래서 이 아이는 키워보시면 재밌을, 어, 라시오칠럼 알바입니다. 그리고 파메리, 파메리인데요. 엄청 좋죠.
파메리가, 어, 알바가 있고 또 쓰리립, 음, 쓰리립이 있어요. 어, 쓰리립은 지난번에 판매했었잖아요. 화이트에 이제 세, 세 가지 페탈이 세 가지 립하고 페탈하고 같은 모양, 전부 화이트, 그 모양의 쓰리립. 이게 엄청 외국에서는 비싸게 판매된다고 합니다. 벌브가 또 사각 모양을 가지고 있는 파메리 쓰리립입니다. 어, 우리 부작이 있었는데, 음, 부작이 또 파메리 그냥 부작이 들어왔어요. 근데 그 아이도, 어, 여러분들께 화면에 꽃이랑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이십 번. 아, 스프링 왈츠는 받으시는 분마다 너무 감사하다고, 이렇게 호접란에 꽃대가 많은 애는 처음 봤다고 하시면서 또 해달라고 하셔서 또 올려드립니다. 이번은 일곱 대 위주로 지주대를 한번 이렇게 세어보았습니다. 더 멋있죠? 이렇게 보시면 한 두 달 이상은, 어, 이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스무 가지 정도 보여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 주에는 벚꽃이 만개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꽃 구경도 많이 하시고, 어, 바깥에 나가서서 힐링도 하시고. 아, 잠깐만요. 아까 파메리 부작 잠깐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왔습니다. 꽃대 다 물고 있고요. 요렇게 파메리 이렇게, 이렇게 부작으로 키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어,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렸고요. 어, 다음 시간까지, 음, 이제 만날 때까지 건강하시고 꽃으로, 벚꽃으로 힐링 많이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세스 워크리아나였습니다.